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김세혁입니다. 오늘은 이 조라코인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석을 해드리기에 앞서 저희 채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들이 도움될 만한 정보들 많이 들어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조라코인 여러분들 지금 편대를 상회하고 있는데 오늘 기가 막힌 상승 보여줬어요. 약 칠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상승을 보여줬었는데 지금 윗꼬리 달면서 다시 한번 쭉 빼는 모습 보이고 있죠, 여러분들. 이쯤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했다. 이쯤에서 매집을 했다고 보여집니다, 여러분들. 하지만 지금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 사십오 수준으로 많이 내려간 상태죠, 여러분들. 과열폭이 조금 줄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신규 상장한 첫날에도 똑같은 모습 보였습니다, 여러분들. 하지만 다음날 또 그 다음날 이틀 연속 하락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상승, 그리고 그 다음날 재차 상승 보여주면서 또 윗꼬리 달면서 계속된 하락 보여줬는데, 이거는 여러분들 누가 봐도 세력들이 물량을 던지고 나왔다, 설거지를 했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건 신규 상장하는 첫날 절대 여러분들 섣부르게 진입하지 마셔라. 저는 이 신규 상장 코인들 잘 여러분들께 소개 안 드리지만 지금 이 구간에서는 이야기가 좀 다릅니다, 여러분들. 왜냐? 세력들이 매집한 증거가 확실하게 보여지고 다시 한번 재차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똑같은 패턴이 그 전과 같은 패턴이 나올 수 있는 흔적들이 보여지기 때문이에요. 알에스아이가 여러분들 굉장히 이전보다는 높은 수치로 올라오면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당연한 거죠. 오늘이 지나봐야 알겠지만 이 내일도 재차 상승할 그런 확률이 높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인 전략으로 가셔라. 단기적인 전략이 좀 더 우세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단기적인 전략으로 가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장기적인 전략으로 볼 때 이 가치와 여러분들이 투자해야 될 메리트가 굉장히 떨어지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지금 세력들이 다시 한번 매집을 한 흔적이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는 겁니다. 이 조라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백억 개 정도 발행량이 있었고요. 시가총액은 사천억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현재 시장 관심도도 계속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라 다시 한번 세력들이 재미를 볼 거다, 들어와서. 그래서 내일 재차 상승을 하겠지만 윗꼬리 똑같이 보여주겠죠, 여러분들. 하지만 다시 한번 박스권을 형성하거나 재차 하락이 된다면 이 하락한 지점에서 다시 한번 박스권을 또 형성을 할 텐데, 그때 세력들이 들어오는 타이밍을 저희가 완벽하게 파악을 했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신규 상장 소개 잘 안 드린다고 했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백 원대를 지켜줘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백 원대가 깨진다고 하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패턴대로 갈 텐데 여러분들이 그런 타점과 이 세력들이 들어오는 일정을 여러분들이 모르기 때문에 제가 정보방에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갑자기 오른다고 올라타실 게 아니라 정확한 전략을 짜고 세력들이 들어오는 일정을 확실히 파악하신 다음에 진입을 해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현재 세력들은 개미가 좀 더 붙게 만들어야 되는데 오늘은 재미를 크게 못 봤다. 그래서 내일 재차 상승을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빼는 작전으로 갈 수가 있다. 그리고 그 뺀 이후에도 매집을 계속 할 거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서 신규 진입하시는 건 당장 섣불리 하실 게 아니라 오늘 장이 끝날 때까지 지켜보시고 이 백 원대를 지켜준다면 여러분들이 진입하셔서 내일 단기적인 성과를 올리고 나오시는 전략을 펼치셔라. 하지만 여러분들이 오에서 십 퍼센트 수익을 보고 있다. 여기서 더 희망을 걸지 마시고 단기적인 성과를 거두고 익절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종합해드리면 지금 백 원대를 지켜줘야 되고 세력들이 매집을 해서 내일 재차 상승할 수 있지만 윗꼬리 보여줄 수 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빠지게 된다면 매집을 할 텐데 이 매집하는 동안에 여러분들이 쉽사리 잡지 못하는 타점을 저희가 알려드리고 세력들이 시세 분출을 하는 일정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시장 관심도가 조금 더 올라와 줘야 되고 알에스아이도 조금 더 올라와 준 상태에서 이 모든 안정적인 요건이 지켜진 이후에 여러분들이 들어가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더 디테일하고 세력들의 일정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위에 번호로 숫자 칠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 텔레그램방, 저희 정보방 입장을 좀 시켜드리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금전 요구 절대 없습니다. 금전 요구하는 분들 싹 다 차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중요한 내용인데요, 여러분들. 저희 텔레그램 무료 정보방에 들어오셨을 때 어떤 혜택을 받아가실 수 있고 어떤 내용과 어떤 중요 포인트를 얻어가실 수 있는지 설명을 좀 드릴 건데, 이 세 가지 혜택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 세력 움직임을 포착해 드리고 실시간으로 빠른 이슈를 전달해 드립니다. 미국의 금리 인하 결정이라든지 고용지수, 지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께 빠르게 전달을 해 드릴 거고요. 이 미국은 저희와 시차가 다르기 때문에 이 새벽에 모든 정보들이 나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다음날 일정이 있으시죠? 다음날 일정이 있으시기 때문에 주무시는 시간입니다. 이때가 미국에서 정보가 흘러나오는 중요한 시간이 저희한테는 새벽 시간이라는 겁니다. 미리 여러분들께 저희가 모니터링하고 있다가 제일 발빠르게 여러분들께 정보방에서 빠른 이슈를 전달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바닥에서 잡을 수 있는 저점 코인 타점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침 아홉 시 되면은 경주마 고르시는 그런 도박 같은 투기성 투자하시지 말고 저희가 발굴한 성과를 올릴 수 있을 만한, 단기적으로 올릴 수 있을 만한 코인들을 바닥에서 잡으실 수 있게끔 추천을 드리겠다 이겁니다. 저희 정보방에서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겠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들어오셔야 되냐, 위 번호로 문자를 보내시면 이렇게 칠 번이라고 옵니다 여러분들. 그럼 저희가 이제 텔레그램 무료방 링크를 보내드릴 거고, 금전 요구라든지 이 수수료 이런 딴소리 전혀 없이 여러분들께 링크 묻고 따지지도 않고 보내드립니다 여러분들. 뭐 기입해라, 뭐 주소, 그리고 뭐 이것저것 귀찮은 거 없이 여러분들께 주소를 바로 보내드릴 거고, 이 텔레그램이라는 게 조금 어렵고 생소하신 분들 있으실 수 있어요. 그러면 문자로도 여러분들께 정보들 보내드리면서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시는 방법 아주 쉽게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칠 번 남겨주시면 저희가 묻고 따지지도 않고 텔레그램 정보방 링크부터 보내점. 그리고 요새 세상이 좀 흉흉하잖아요 여러분들. 뭐 이거 누르면은 악성 해킹 프로그램 다운된다, 불법 리딩방에 접속이 된다, 이런 거 일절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안전하게 들어와 주시면 되고, 저희 채널 구독자 수 만만치 않습니다. 이 구독자분들 저희 채널을 걸고 드릴 수 있습니다. 차라리 들어오셔서 사기꾼들로부터 미리 보호받으세요 여러분들. 그게 더 안전합니다. 그렇게 하셔가지고 들어오시면 이런 정보들 받아가실 수 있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 전 내용들 보여드리는 건데, 이 세미나 정보 번역본 피디에프 파일로 정보 수시로 올려놓고 있고, 여러분들이 도움이 되실 만한 그리고 장기적으로도 성과를 올릴 수 있을 만한 이런 관심 종목 같은 경우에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 세력 움직임 포착, 그리고 빠른 정보 전달, 저점 코인, 바닥에서 잡을 수 있는 저점 코인, 타점 공유, 이 유료하고 남들은 돈 주고 받아봐야 할 그런 정보들을 어떻게 해요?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을 해드리겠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거 뭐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저희 정보방 그리고 저희 채널 많이 많이 소문 내주시는 게 저희한테는 여러분들이 돈을 내시는 것보다 더 값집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이 경제 유튜브로 큰 성장을 거두는 게 저희 목표고 저희의 최종적인 궁극적인 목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소문 내주시고 좋아요, 구독해주시고 저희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정보방 들어오셔서 좋은 정보 많이 받아가시고 성과 올리신 다음에 소문 많이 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정보방에서도 이런 많은 정보들 드리고 있지만 저희가 단계별로 진행하는 프로젝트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백 퍼센트 무료로요. 설명드리자면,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가져가시는 그런 성과들도 중요하지만 저희는 이 장기적으로도 여러분들이 성과를 이뤄내실 수 있도록 옆에서 보조적인 역할을 해드릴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저희가 여러분들께 천 퍼센트 만 퍼센트 수익을 내드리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전혀 아닙니다. 저희는 점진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성과들을 내기 위해서 목표하고 있는 수치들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런 과정에 있어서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정보를 드림으로써 수수료나 가입비 일절 여러분들께 요구하지 않으니까 금전 요구하는 그런 업체들은 여러분들 거르시기 바랍니다. 자, 더 세밀하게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로 시장 조작 인사이트, 그리고 고래 거래 활동 추적을 해드리고, 그리고 디파이 취약점 패턴을 파악을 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독점 tokenomics 분석과 함께 내부자 심리선호, 전략적 진입 및 청산 전술까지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일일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인사이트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든 장기적으로든 건강한 투자를 하실 수 있게 여러분들께 올바른 길을 제시해드리겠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루 목표 이 정도 성과를 얻으실 수 있게끔 단기적으로 찝어드리겠다는 거고, 이런 단기 필승 전략 여러분들께 이 백 퍼센트 무료로 저희 정보방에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들, 저같이 이렇게 코인 바닥에 오랫동안 발을 담그고 트레이딩을 하다 보면 이런 프라이빗 세미나, 웹쓰리 페스티벌 같은 데 초청을 많이 받습니다, 여러분들. 그런 기회들이 많이 열려 있어요. 이 사측 고위 간부와 저명 트레이더들이 참석하는 프라이빗 세미나에서 얻는 정보들도 여러분들께 저희 정보방에서 낱낱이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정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 미리미리 공지를 드릴 거고, 참석을 하고 그 일정이 끝난 이후에 여러분들께 공개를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위에 번호로 문자 숫자 칠 번이라고 남겨주신 다음에 정보방 하루라도 빨리 들어오셔서 좋은 정보들 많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들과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인사이트들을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 이유는 저희 채널이 경제 유튜브 채널로서 유명해지고 성장을 한다면 저희에겐 더할 나위 없는 명예이고, 그리고 저희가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저희들도 막대한 성과를 창출해 낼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 유튜브에서 성장을 하는 게 목표입니다. 여러분들은 올바른 투자를 하셔서 좋은 성과를 내는 게 목표고요. 그런 동일선상에 있는 목표로 여러분들과 함께 윈윈하자는 그런 취지로 이렇게 무료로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정보방 입장시켜드려서 좋은 정보를 드리는 거고, 여러분들도 저희의 정성과 노력에 여러분들이 좋은 성과 이루시고 하신다면 하면 저희 채널 많이 홍보해 주실 거잖아요. 입소문도 많이 내주시고 저희는 그것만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됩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정보방 입장 해주셔서 여러분들 좋은 성과 많이 가져가시고 좋은 정보 얻어가신다면 앞으로 여러분들의 코인 투자의 미래는 밝을 것이라고 장담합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좋은 정보 많이 봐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